세계 무인기 시장을 무대로 나아가는 무인 항공기 전문 솔루션 기업 파블로 항공은 군집 비행의 가장 중요한 통신기술 알티케이 시스템, 제어 기술을 파블로 항공만의 강점으로 만들어내 국내 기업 최초로 드론 백 대의 군집 비행을 성공하였습니다. 설립 이전부터 무인 항공기의 비행기술 분야를 폭넓게 연구하여 이천십팔 년 구월 독자적인 기술 개발을 통한 국내 기업 최초의 군집 비행 성공을 시작으로 다양한 비행 형상 구현 기술과 연구 시스템을 통해 현재 수차례의 실내 드론 아트쇼를 무사고로 성사시켜 비행 안정성을 입증하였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쓰리디엠벙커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파블로 항공의 김영준 대표입니다.
네, 오늘은요, FPV드론 크리에이터 어, 열일곱 번째 시간, 열일곱 번째 인물을 만나러 왔고요. 오늘은 여태까지 나오신 분들도 다 특별하지만 정말 정말 특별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제가 어렵게 <laughs> 업계에 계신 되게 요새 핫한 분야에 계신 대표님인데, 이제 자세한 얘기는 아, 들으면서 또 하나하나 또 들어볼게요. 일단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어, 현재 파블로 항공이라는 회사의 이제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어, 현재 직원은 이제 한 스물다섯 명 되고요. 어, 저희는 이제 군집 비행이라는 거를 이제 연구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 군집 비행에 들어가는, 또 아니면 물류드론에 들어가는, 아니면 뭐 에어택시나 아니면 재난재해에 들어가는 이런 지상환자 시스템을 어, 만들어주는 이런 일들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뉴스에 나올 법한 어, 뉴스가 이제 수두룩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런 얘기를 좀 어, 오늘 좀 들어볼 거고요.
네.
에프피브이를 현재는 쉬고 계시지만 옛날에 하셨고 <laughs> 장비도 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일단은 어떻게 하다가 이제 대표님까지 오시게 됐는지, 옛날에 에프피브이도 잠깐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잠깐 했습니다. <laughs> 네. 아, 예. 네, 예, 예.
뭐 그런 얘기, 이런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일단 저는 그 처음 이제 드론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조금 <clears throat> 예, 역사가 깊습니다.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중고등학교 때 그때 가끔 가다가 제가 이제 항공 쪽에 남자라면 다 항공에 관심이 있으니까 이제 파일럿이 돼볼까라는 생각을 간간히 했었거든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저 이제 스무 살 때 제 항공 쪽 대학에 이제 입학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실 파일럿이 되려면 돈이 많이 필요해요. 근데 예, 집에 돈이 많지는 않았거든요.
아, 필요하네.
<laughs> 그래서 아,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에 아, 군대를 가야 되는데 아, 그럼 부사관을 가볼까?
음, 음,
라고 해서 또 제가 특전사 나왔습니다. 예, 특전사에서 부사관으로 중사까지 근무를 했고 군 생활을 이제 오 년 정도를 했습니다.
아,
이제 폭파수 특기로 이제 <laughs> 군 생활을 했었고요. 하여튼 여러 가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군 생활을 하고 사실 이제 군대에서 돈을 이제 좀 모아서 나왔거든요.
예, 예, 음, 음,
어, 나와서 다시 이제 학교에 다시, 다시 복학을 하고, 어, 학교 다니면서 이제 아, 비행을 해야겠다라는 약간 이런 어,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경제적인 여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안 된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로 좀 부딪히는 것도 많았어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 아, 이거 좀 파일럿을 좀 하기는 힘들 것 같다, 지금 당장에.
아, 예.
그러면 내가 지금 뭘 할 수 있을까? 그때 제가 스물여섯 살에 일 학년으로 다시 입학을 한 거거든요. 왜냐면 군 생활을 오 년 갔으니까 일 학년 일 학기만 다니다가 다시 오 년 뒤에 다시 복학을 한 거죠.
아, 다시요? 아, 아,
그러니까 스물여섯 살 다 스무 살이랑 같이 이제 공부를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학교를 새로 들어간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일 학년부터 다시 다니는 거네요.
예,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일단은 참 우여곡절이 깊습니다. 그래서,
아, 근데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게 뭐냐면요.
네.
남자들은 군대 가기 전에 놀잖아요.
아, 그렇죠.
학점, 학점 진짜 개판이잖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사실 군대 갔다 왔을 때 제일 열심히 사는데.
진짜요. 네, 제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학점은 거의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 낮은데, 네. 갔다 오니까 이제 정신 차리고 막 열심히 하니까 확 올라갔죠.
아, 탁월한 선택이다.
여튼. <laughs> 여튼 그렇게 일단은 시작을 했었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또 고등학교 때 제 또 잠깐 꿈이 또 국가정보원에 가는 게 꿈이었었어요.
예, 예.
이제 해커 막 이런 컴퓨터를 좋아했어가지고, 네.
음, 소프트웨어. 예,
그래서 아, 컴퓨터랑 항공이랑 접목을 뭐, 어떤 걸 시켜볼까 라고 하다가 이제 저희는 무인 항공기를 어떻게 보면 이제 날아다니는 컴퓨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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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파일럿은 못할 것 같으니 그러면 일단 무인기를 연구를 해보자 라고 해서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열심히 이제 무인기 쪽 연구를 했죠. 그리고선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또 그냥 또 집에서 또 약간 뭐 용돈 받기 좀 그러니까 아, 일을 해야겠는데?
예, 예.
라고 해서 제가 이 학년 때부터 학교를 다니면서 일을 병행을 한 거예요.
아, 예. 아,
네, 그래서 그것도 이제 레이싱 드론을 만드는 업체였죠.
예. 예. 그때는 정말 핫할 때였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때 핫할 때였죠. 예, 엄청 핫할 때였죠.
예, 엄청 핫할 때.
예, 십오 년도였으니까요.
그렇죠.
예. 그때부터 이제 레이싱 드론을 조금 조금 접하면서 비행도 하고, 그때부터 이제 또 학교에서는 이론적인 것들, 또 논문도 써보려고 노력도 했었고요.
음, 음,
그렇게 하면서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또 이제 대학원에 바로 진학하게 됐어요.
어,
예, 시작하게 되면서 아, 교수를 하는 것도 좀 꿈이 있었고, 또 연구자로도 꿈이 있었는데, 그때 저 제가 이제 다른 스타트업, 드론 스타트업에서 스타트업을 다니면서 이제 그 대학원이랑 같이 병행을 한 거거든요.
예, 예. 아,
근데 이제 그 스타트업을 다니다 보면서 약간 여러 가지 느낀 게 많았어요. 그것도 드론 쪽이었는데,
그러니까 일을 하시면서 공부하시면서 계속 일을 같이 해오셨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이론이랑 실무랑 계속 같이 했죠.
계속. 아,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계기는 십팔 년도 이월 달이었어요.
네.
그때 이제 평창올림픽이 있었잖아요.
네, 평창올림픽.
그 인텔이라는 이제 미국 회사가 천이백 대 드론을 딱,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굉장히 했죠.
드론쇼를 딱 한 거죠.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야, 이거 딱 멋있다가 먼저 왔는데, 그 다음 생각한 게, 아, 근데 이거 외국 회사가 한국 들어와서 한국 기술이 아닌 외국 기술로 만들었네?
그치, 그치.
네. 라는 게 딱 보이길래, 아, 그러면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뭐 연구실이나 전에 있던 회사에서 이제 좀 군집비행 관련된 연구를 좀 하고 있었거든요. 음. 아, 그러면 이걸 한번 우리가 해보자. 음. 국산 기술로. 음. 그래서 그때 제 학교 후배들 두 명이랑 해서 창업을 처음 시작했죠. 십팔 년도 팔월 팔일에 딱 창업했었는데 팔팔팔이 들어가 있는데 <laughs> 중국인들이 팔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laughs> 이걸 팔 세 개를 맞췄고요. 그래서 이제
아, 근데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네.
그때 평창에서 군집드론, 인텔의 군집드론이 나오고 난 뒤에 그 관심이 정말 많았어요.
네.
관심이 모아져서 제가 알기로는 스타트업들이 되게 많이 생겨났던 걸로 알고 있고, 기존 업체에서도 그거 하겠다고 달려들고 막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국내에서 이제 유일하게 제품도 직접 만들고 직접 개발하고 소프트도 직접 개발한 유일한 업체가 지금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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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근데 네, 그런 얘기 또 이어서 제가 잠깐 말 잘랐는데, 네, 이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직접 얘기하면 좀 <laughs> 민망하잖아요.
감사합니다. 대신 홍보를 해주셨네요. 아, 그렇죠. 부끄러운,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래서 창업을 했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으로 십팔 년도 팔월에 창업을 해서 십팔 년도 시월 달에 이제 인천에서 청라 호수공원에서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서른다섯 대로 군집비행을 시연했었어요. 그때 이제 인천 시장님부터 시작해서 이제 브이아이피들 모셔놓고 시연을 성공적으로 하고 나서 그때 이제 파블로 항공 이름이 조금 알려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년 지나서 작년 삼월 달, 네, 십구 년 삼월 달에 국토교통부 행사에서 저희가 백 대를 이제 띄워서 처음으로 이제 국내 최초로 백 대를 이제 비행했었죠. 백 대를 비행하고 나서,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또 십구 년도 십일월 달에는 군집 비행도 군집 비행이지만, 아, 우리의 기술력이 여러 가지의 코어 기술들이 있는데 뭔가 좀 새로운 걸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드론 물류를 했었고요.
음,
저희 파블로 항공의 유튜브도 있긴 한데 거기도 영상이 있고, 파블로 항공 이렇게 물류 쳐보시면, 예, <laughs> 예, 물류 한번 쳐보시면 제주 서귀포항에서, 서귀포항에서 우도항까지 두 시간 동안 비행을 해서 오십칠 점 오 킬로미터를 성공적으로 아.
네, 네. 저 링크 다 넣어놓을 거예요, 미래에. <laughs> 네, 네, 네.
이제 물류를 배송하는 시연을 했거든요.
이게 제가 에프피브이만 쭉 해오다 보니까 아마 뉴스에서는 봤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렇죠.
그죠? 뉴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맞죠. 예, 케이비에스에서 나왔었고 엠비씨도 나왔고 했습니다.
그죠? 예, 예.
예.
검색하면 아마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관련 자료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저희가 십일월 달에 국내 최장거리 물류 드론 배송 시연을 하면서 그때 다시 한번 또 저희 회사 이름을 좀 알렸었고요.
예. 음,
어, 지금은 저희가 뭐 많은 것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한화, 한화가 이제 불꽃 축제잖아요.
네네네.
그 불꽃 축제를 하는 그 한화와 같이 저희가 이제 협약식을 갖고 드론에 이제 불꽃을 달고 어, 비행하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시작을 했고요.
아.
그래서 이제 열심히 예, 뭐 드론 불꽃, 뭐 드론 아트쇼, 아니면 물류 드론, 뭐 이런 쪽으로 여러, 여러 가지를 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한화에서 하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한화가 이제 그 서울에서 하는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불꽃쇼 하는 건 이제 한화가 하는 거예요.
그렇죠.
불꽃쇼를 할 때 드론 군집비행도 이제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앞으로. <laughs> 맞죠? 이게 맞죠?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서울 세계 불꽃축제나 아니면 뭐 광안리 불꽃축제, 아니면 뭐 포항, 뭐 영덕 여러 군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데 불꽃축제를 할 때 이제 드론이 같이 떠서 예, 군집비행으로 드론 불꽃을 다시 쏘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군집비행.
예.
아, 대단하다.
네. <laughs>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이게 지금 이제 쭉 이제 해오신 과정들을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렇게만 얘기하면은 다 잘 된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아,
고생한 거, <laughs> 힘들었던 거, 고생한 거, 이런 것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쵸. 고생하고요. 아, 일단은 제가 작년에 일 년 동안 일단 대상포진을 네 번 걸렸어요. 네, 그러니까 일 년간 네 번 걸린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피부과를 갔는데 그 피부과 그 원장님이 대체 뭐 하는 분이길래 대상포진을 일 년에 네 번씩 걸리는 삼십 대는 처음 봤다.
네.
<laughs> 그래서 예.
면역력 떨어지면 이제 걸리는 건데, 피곤하고.
그래서 엄청 아프거든요, 또.
네.
그래서 걸린 거는 어쨌든 그만큼 진짜 열심히 뛰어다녔죠. 뭐 일 년에 뛰어다녔고, 예, 그렇죠.
네. 스트레스도 많았을 테고.
그리고 또 어쨌든 직원이 지금은 이제 스무 명 거의 중반까지 올라왔는데, 저 세 명에서 출발했잖아요.
네.
사람에 대한 또 팀 음. 빌드를, 팀 빌드를 할 때, 그럴 때 이제 힘든 것들도 있고, 그렇죠.
아, 이거 사람이 제일 힘들죠.
사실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모든 게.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도 예, 그런 것도 힘들었고요.
사람이 제일 힘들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술 개발하다 보니까 네. 되게 재밌는 일이 많았던 게 십팔 년도 시월 달에 서른다섯 대를 처음 뛰었다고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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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리허설 한 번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날까지도 사고가 나서 계속 추락하고, 근데 한 번도 저희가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아, 진짜요? 아.
떨어지고 사고 나고 막 빙글빙글 돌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아, 그 처음에 서른다섯 대를 하기 전에, 그럼 그날 처음 뛰었는데 딱 된 거예요?
네, 예. 된 거죠. 그러니까 그때 되게 그 날 자체도 한 이천 명이 모여 있었거든요.
와. 아, 그래요?
예, 시장에도 이천 명 모여 있는데 밤을 몇 일 샜죠, 직원들 다.
음.
근데 딱 던 된 거예요. 옷 이탈 없이 완벽히 딱 되고 나서 박수소리도 막 환호 받으니까 진짜 그때 처음으로 막 눈물 나더라고요. 예, 막 근데 그럴, 그럴 때가 있었고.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기 전에 긴장돼 잠 못 자고, 되고 나서 기뻐서 잠 못 자고.
그렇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게, 그게 항상 있습니다.
아,
예. 드론 쇼라는 게 이게 대수가 많다 보니까 굉장히 사람 손이 많이 들어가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백 대가만 하더라도 뭐 최소 못해도 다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는 있어야 백 대를 할 수가 있고, 이백 대 되면 두 배, 삼백 대 되면 세 배거든요.
근데 이게 참 위험 부담이 있는 게 뭐냐면 저도 현장에서 봤는데요.
네.
몇백 대가 딱 떠 있는데 한두 개만 반짝반짝한데 그거밖에 딱 안 보이는데 한두 개만 떨어지면은 눈에 확 띄어요, 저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아, 힘듭니다, 진짜 그때. 예.
그러면은 아마 이 대표님 가슴에서도 뭔가가 뚝뚝 떨어질 것 같아.
맞아요. <laughs> 그게 마음도 마음이지만 또 돈이.
에,
아, 이게 한 대가 또 백만 원대 넘으니까 뭐 돈이 팍 툭툭툭 떨어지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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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지.
예, 진짜 많이 그런 힘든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맞아요. 그런 거 되게 어려울 것 같아.
예.
현장에서 봤지만은 정말 장관이긴 하더라고요.
예. <laughs>
너무 신기했어요. 그 현장에서 보는데 이렇게 샥 움직여가지고 글자를 만들었다가, 그쵸?
그렇죠.
흩어져서 다시 다른 글자를 싹 만드는데, 아, 이거 무슨 뭐 하늘을 보는 것 같지 않고, <laughs> 네, 되게 몽환적인, 예, 그런 퍼포먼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죠. 또 불꽃놀이랑은 또 다른 느낌의 이제 그런 쇼, 쇼죠.
예. 군집 드론 수출도 하고 계시더라고.
예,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이거를 이제 앞으로 이제 판매도 할 계획이시라고 하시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교육도 하시고 계신 거예요.
네, 교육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군집 드론을 운용하는.
예. 예, 군집 드론 비행 교육을 받으면, 어, 구 일짜리 교육인데요.
네. 네.
거기는 이제 그 하늘에서 이제 로고를 만들어 주려면 그 로고를 만들 수 있는 쓰리디 시나리오 교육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운용할 소프트웨어를 운용하는 그런 운용 교육도 하고요.
네. 사용법도 해야 되고.
하드웨어를 조립하고 어, 정비할 수 있는 교육도 하고요.
네. 이런 거는 주로 어느, 어느 쪽에서 수요가 있나요?
네. 어, 저희는 현재는 교육원들이 가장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각 지자체에 있는 교육원들에서 연락이 와서 저희 교육을 배워가고 저희 시스템을 사가서 그 지역 내 지자체 공연들에서 사용을 하고 싶은 거죠.
네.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만의 이제 대리점들을 이렇게 해놓고 그 지역에서 어떤 문의가 들어오면 저희는 그 지역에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토스를 해드려서 그분들이 이제 공연을 할 수 있게끔.
음, 사용할 수 있게. 아, 앞으로 영상도 여기서 접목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어, 맞아요. 저희는 영상도 이제 뭐 아트쇼에는 사실 영상은 크게 필요 없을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물류 드론 시연을 해요.
음, 음,
십일월 십칠일에 지금 또 이제 인천시 두 군데의 섬에다가 이제 물류 배송하는 이런 시연을 하거든요.
음. 아, 물류, 지금까지는 이제 군집 드론 주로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물류도 좀 자세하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물류 드론 같은 경우는 여러 이커머스 회사들이 있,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크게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같이 하고 있는데, 온라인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쿠팡이나 뭐 씨제이나 아니면 뭐 롯데, 뭐 신세계 뭐 이런 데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오프라인몰은 뭐 해서 코스트코나 뭐 이마트, 롯데마트 이런 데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곳들과 협업을 해서 음. 섬 같은 데는 못해도 배로 가야 되니까 하루에서 이틀 걸리잖아요.
그렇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네.
근데 저희는 여기 앞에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섬 네.
비행도 가야 되고.
삼십 분이면 가요. 그러니까 바로 가서 그냥 내려올 수 있어요. 네. 다만 payload, 무게가 이제 많이 못 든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이제 그런 것들도 미래에 나오는 이제 에어택시, 사람이 탈 수 있는 드론 택시 이런 것들을, 어, 이용을 해서 그 안에 이제 시트를 뜯어내고 그 안에 물류를 실어서 이렇게 보내는 것들을 지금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아, 사람이 타는 게 아니라 물류가 탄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물류를 몇백 킬로씩 실을 수 있으니까 그걸 배송하겠다.
네.
라는 퍼포먼스를 지금 보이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어쨌든 그런 물류가 오지 산간부터 좀 사람들이 가기 힘들고 그리고 택배원들이 힘들어하는 곳들을 저희는 빠르게 드론으로 보내겠다라는 취지에서 하고 있습니다.
가기 힘들고. 네. 어떻게 보면은 이 드론 택시도 마찬가지고 드론 택배도 옛날부터 이제 얘기가 계속 많았던 건데 이 드론 택배의 시작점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오지로 택배를 보낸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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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를 지금 시작하고 계시는 거고요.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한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네.
네.
저희가 뉴스에서만 보던 것들을 <laughs> 직접 구현하고 계신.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물류를 하다 보면 어쨌든 이게 관제사가 나중에는 생기거든요.
그렇죠. 그러겠죠.
그러면은 관제가 생기면은 이 기체가 제대로 가서 착륙하는지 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실제로 가시권이 아니고 비가시권이기 때문에 이제 영상 말고는 볼 수가 없죠. 음. 그것도 이제 여러 대의 영상 카메라가 달려야 되기 때문에 또 여러 개의 분할된 이제 화면으로 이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영상도 당연히 필요할 것 같아요.
직접 조종하는 거는 일부분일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대부분의 소프트웨어적으로 이제 풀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네, 예, 그렇죠. 저는 이착륙은 다 자동입니다.
네.
모든 게 다 뭐 크루즈부터 처음부터 다 자동이기 때문에 손, 사람이 손댈 건 없죠. 예, 예, 네, 예, 맞아요.
그래서 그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짧, 짧게 해주셔도 돼요.
아, 짧게, 예.
네.
뭐 저희가 국방 쪽에도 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네.
국방 쪽에도 저희가 이제 군집 비행을 이제 한 열 대를 이렇게 엮어서 군집 비행 통신을 만들어줘서 그게 이제 지금 현재 육군에는 드론봇이라는 곳에 드론을 가지고 육군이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 전쟁에서 쓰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저희가 이제 군집 비행으로 만들어주고 있고요. 음. 또 스마트 시티에 들어갈 수 있는 지금 현재 환경보드들을 음. 이제 여러 드론에 탑재해서 음. 어, 환경 데이터, 뭐 미세먼지라던가 음. 방사능, 온도 습도 측정할 수 있는 그걸 이제 군집으로 여러 대 날아가서 음.
측정할 수 있는.
측정하고 데이터를 지상에서 받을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지금 현재 저희가 어, 중소벤처기업부 과제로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고 있고, 또 재난재해 관련돼서는 저희가 이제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랑 음.
그때 막.
연구 같이 했던 게 코로나 때문에 지금 홀딩되어 있는데 음. 이제 산에서 산불 나잖아요. 네. 이제 캘리포니아 같은 곳에서는 산불이 엄청 크게 나잖아요. 음. 그런 데를 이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가지고 산불의 진행 경로를 파악하는 것들을 이제 스탠포드에 있는 교수님이 그걸 연구하고 계세요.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군집 비행을 하니까 저희 드론에다가 그러면 그런 시스템들을 올려서 산불을 진행 경로를 빨리 찾고 거기에 하샤팀을 딱 보내서 맞불을 놓는 이런 걸 하면 큰 불을 막지 않겠냐.
아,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같이 연구를 좀 하고 있고요.
아, 정말 다양하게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단순히 드론만 한다고 보기에는 힘들고요.
네. 네.
이건 소프트웨어가 이제 기반이 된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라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사실은.
그렇죠. 저희는 소프트웨어 중점 회사입니다.
예.
예.
회사명은 파블로 항공 이렇게 돼 있는데 소프트웨어가 어쨌든 앞으로의 산업혁명에서 소프트웨어가 메인이 될 거는 누가 봐도 이제 뻔한 거니까 상장할 것 같아요.
저 맞습니다. 예. 네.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상장하기 전에 미리 알려달라 그랬어요. <laughs>
그렇죠.
여태까지는 이제 회사 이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이제 대표님 개인적인 얘기도 좀 듣고 싶어요.
네. 개인적인 얘기요.
네, 일상생활? 아, 자녀분도
네. 아직 예, 태어나진 않았고요.
태어나진 않은?
예, 예, 뱃속에 있는, 예, 예.
<laughs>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직 이 년이 안 됐습니다.
아, 신혼.
예.
바쁠 때 결혼하셨네요.
그렇죠. 바쁠 때, 예, 엄청 바쁠 때 결혼을 했고요.
참 바쁠 때. 지금도 물론 바쁘시지만.
예, 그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이게 결혼도 했으니 가정도 있, 이 생겼고, 회사도 어떻게 보면은 가족들이잖아요. 회사도 책임져야 되고, 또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영업도 해야 되고, 네.
책임져야 되고.
개발도 신경 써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뭐 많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인
큰일 났, 큰일 났다. 이제 태어나면 더 심한데. 어떡하지?
<laughs> 그니까요.
<laughs>
아, 저도 지금 걱정하고 있습니다. 아, 제 시간이 사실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년에 휴가를 한 번도 못 갔어요.
네. 와.
일 년 동안 휴가를 한 번도 못 갔고.
대표님들의 숙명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떻게 뭐 직원들 다 보내도, 아, 직원들 중에서도 못 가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laughs> 가시겠죠, 이제. <laughs> 보내드려야죠.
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금 개인적으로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취미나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싶은 현재는 좀 그런 생각도 있고요.
음.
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스타트업이 성장할 수 있는 그 빠른 구간이 삼 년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삼 년 동안 빨리 키우기 위해 사실 거의 모든 걸 다 집중해서 여기다가 지금 쏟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저는 그냥 일만 열심히 그냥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지금까지 또 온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마지막으로 마지막 인사.
네.
마지막 인사하면서 드론에 이제 관심이 있어서 보시는 분들, 아, 우리는 어떤 일을 앞으로 할 것이다.
아, 예, 예, 예.
좀 관심 갖게 어떤 분들 봐달라.
음, 음, 음.
그리고 마지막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은 저희는 그 계속적으로 드론 아트쇼나 이제 드론 불꽃쇼를 통해서 이제 뭐 언론이나 아니면은 어, 지자체 행사에서 볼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물류 드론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뭐 뉴스나 이런 데 통해서 이제 계속적으로, 그리고 또 여러분들 삶 속에 이제 점점 스며드는 이제 시간들이 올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시간들이 또 빨리 온다 그러면 또 안전에 대한 위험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 열심히 좋게 봐주시고요. 일단은 여러 가지로 뭐 풀어야 될 문제들이 많은데 이 드론 시장이 정착을 잘 하려면 그래서 드론 쪽에 있으신 분들이나 앞으로 드론을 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좀 입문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어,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갖고 좀 저희를 봐줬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렇죠. 좀 관심을 많이.
음. 앞으로 예, 저희가 열심히 이렇게 <laughs> 한국 사회에서 특히 네. 또 아니면 전 세계 글로벌로 나가서 이런 파블로 항공이라는 회사가 어, 전 세계에서 좀 영향력이 끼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랬으면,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laughs>
그 디제이하고 디제이가 너무 이제 강세긴 한데 소프트웨어를 드론하고 접목한, 그래서 그 세계 일 등 기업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나라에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응원 많이 하고요.
<laughs>
이런, 예, 좋은 업체, 그래서 어, 와서 오늘 인터뷰했고요.
네. 네.
제가 그 상장이 되게 많아요. 근데 다 일일이 다 찍을 수가 없어서 너무 많아서 <laughs> 그래서 아까 인트로에 살짝 이렇게 넣었는데 그 정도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아마 뉴스나 이런 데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아, 오늘 정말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취미하시는 분들 이외에도 현업에서 실제로 취미하는 사람 눈에 안 보이지만 하시는 분들 찾아다니면서 인터뷰를 하고 싶었는데 흔쾌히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다음에 에프피브이 크리에이터 여태까지도 특별했지만 오늘은 정말 특별한 파블로 항공의 김영준 대표님하고 열일곱 번째 인터뷰 진행했고요.
<laughs>
다음에 이제 열여덟 번째 크리에이터 모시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